안녕하세요. 벅스무당입니다. 저는 많은 사람들의 길흉화복을 잘 맞추는 걸로 유명한데요. 그래서 오늘도 엄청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서 저에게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상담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어떻게 해야 할지를 잘 모를 때 저를 찾아오는데요. 그러면 저는 많은 돈은 아니지만 적은 돈을 받고 그들에게 앞으로 어떻게 어떻게 살아라 라고 조언을 해주곤 합니다. 저는 이천이 년 월드컵 때 우리나라가 사 강에 오를 거라고 예언을 한 바 있고요. 그리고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전쟁을 하게 될 것이라는 걸 미리 예언하기도 했었습니다. 그걸 어떻게 믿냐고요? 그건 뭐 각자의 판단에 맡기는 바입니다. 그나저나 저는 지금 점심을 먹으러 가야 하는데요. 길을 잃었습니다. 도대체가 몇 번을 돌고 돌아도 거기가 거기인 게 도저히 집으로 가는 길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. 많은 사람들의 인생의 길은 찾아줄 수 있지만 정작 제가 살고 있는 집으로 가는 길은 잃어버렸습니다. 제가 어디로 가야 집을 찾을 수 있을지 알려줄 만한 용한 무당이 있으면 저에게 소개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